자, 칠백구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한 자리 자연수 여섯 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적어도가 들어갔네요. 적어도 한쪽 끝에서 짝수가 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. 자, 이제 보면은 한쪽 끝에 짝수가 온다라고 했어. 그럼 반대되는 경우를 구해야 돼요. 반대되는 경우는 뭐다? 홀수가 온다라는 얘기겠죠. 홀수가 몇 군데? 두 군데 다 홀수가 온다. 이 뜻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전체를 구한 다음에 홀수가 되는 거를 빼주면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그 나온 결과가 경우의 수가 사백삼십이다. 그렇다면은 과연 짝수의 개수는 몇 개가 있었을까요? 전체 자연수가 여섯 개가 있는데 홀수가 몇 개 있는지 짝수가 몇 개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이 여섯 개를 여섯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는 육 팩토리얼이 될 거기 때문에 육 팩토리얼은 몇이죠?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사 곱하기면 칠백이십이 됩니다. 자, 칠백이십이 되고요. 양쪽 끝에 홀수가 온다라고 했는데 홀수가 몇 개 있는지를 몰라요. 그래서 홀수의 개수를 n개 있다라고 쳐볼게요. 홀수가 n개 있다고 하면은 양 끝에 홀수가 와야 되기 때문에 홀수를 총 두 개만 뽑으면 되겠죠. 자, 그럼 양쪽 끝에 홀수는 배치를 했고요. 그런 다음에 여섯 개니까 이제 두 개 했으면 네 개를 채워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네 개를 배열하는 거는 사 팩토리얼이 됩니다. 요렇게 했더니 사백삼십이가 됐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칠백이십에서 엔피이는 어떻게 계산을 하면은 되죠? 엔피이는 n, 엔 마이너스 일이고 사 팩토리얼은 이십사가 되는 거잖아요. 이십사를 여기 앞에다가 쓸게요. 이렇게 했더니 사백삼십이가 된다. 칠백이십에서 얼마큼을 뺐더니 사백삼십이가 됐다. 그러면 그 얼만큼에 해당하는 이십사 엔, 엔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백팔십팔이 되겠죠. 그러면 이십사로 양쪽에 나눠주면 n하고 엔 마이너스 일의 개수가 나오잖아요. 이거가 바로 열두 개가 되겠죠. 이십사에서 십이를 곱하면은 이백팔십팔이 되니까요. 자, 그럼 두 수를 곱해서 십이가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? 사하고 삼하고 곱해주면 십이가 되겠죠. 즉, 우리가 홀수라고 지칭했던 n이 네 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문제에서 짝수의 개수를 물어봤죠. 총 여섯 개가 있는데 홀수가 네 개 있으면은 짝수는 몇 개 있을까요? 짝수는 두 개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답은 이가 됩니다.